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경이 말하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구원관에 매우 중요하지요. 그래서 보통 믿음으로 얻는 구원, 행위로 얻지 않는 구원, 이렇게 믿음과 행위를 반대적인 의미로 가르치고 또한 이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도 죄사함의 경우로만, 즉 속죄론의 관점에서만 예수의 보혈의 피를 믿는다라는 의미로 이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경이 말을 하는 믿음의 전체적인 개념에 비하면 아주 작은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성경의 믿음을 바르게 나타내고 있지 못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는 믿음을 어디에서 찾아서 보면 좋을까? 성경 어디에서 찾아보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저는 요한복음 20장 31절을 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거기 말하는 믿음은 전체적으로는 세 번 나온다고 할까요? 물론 우리 한글 번역으로는 그렇게 나오진 않지만은 전체적으로는 믿음을 세 가지로 말한다고 봐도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본문이 얘기하냐면 요한복음 20장 31절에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음, 두 번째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 그 다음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할 때에 또 믿음이 나와요. 이렇게 세 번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 그것은 다른 말로 바꾸어 얘기하면 예수를 왕으로, 임금으로 믿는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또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라는 의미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로서 할 일, 즉 예수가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는 그 내용을, 그 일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그것은 보통 예수의 십자가의 세 번의 가르침으로 공관복음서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의 가르침, 이것을 믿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그 다음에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이렇게 얘기할 때의 믿음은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포함된 이것을 다 믿는 것이고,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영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2절에 말하였던 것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라고 했던 것과 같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믿음은 세 가지입니다. 예수를 왕으로 믿는 것, 예수의 가르침을 믿는 것, 그리고 예수를 영접하는 믿음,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 영접의 결과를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 이렇게 말을 함으로 결국은 그 이름을 힘입는다는 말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힘입는다는 말이고 예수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힘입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생명을 얻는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것은 곧 구원을 얻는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에 대해서 그러면 예수는 어떤 왕이시길래 그를 왕으로 믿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그러할 때 성경이 말하는 예수의 왕되심은 죄와 죽음을 이기신 왕이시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부활의 왕으로 그 권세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의 가르치심은 무슨 가르치심이냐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생명을 주시는 가르침, 즉 영생의 말씀을 주시는 분이라고 요한복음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구원을 얻으려면 예수를 죄와 죽음을 이기신 왕으로 믿고 또한 예수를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셔서 죄와 죽음을 이기는 가르침을 주시는 분으로 믿으면 우리는 영생함을 얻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공식은요, 세상 나라에서도 똑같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뽑을 때에 이와 같은 경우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는 대통령을 뽑을 때에 왕이 될 자격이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 사람은 어떤 권세를 가졌는가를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경제적으로 우수한 인재인지 아니면 민주주의의 우수한 왕인지 아니면 군사적으로 우수한 왕인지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하면 그 대통령이 될 자가 제시하는 정책을 믿게 되는 겁니다. 그가 이 나라를 위하여 정책을 통하여 백성들을 어떻게 잘 살게 할 것인지에 대하여 우리는 믿고 그를 뽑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이 대통령을 뽑을 때에 두 가지 요소를 가지고 뽑는 것이고, 마지막에 투표하는 행위는 영접하는 겁니다. 또 그것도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대통령을 뽑을 때에도 그 왕의 권세와 그 왕의 가르침, 곧 그의 정책, 그리고 그것을 백성들이 투표함으로 대통령으로 우리의 왕으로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체적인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믿음이에요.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는 성경의 구원관을 정립하지 못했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지 행위의 반대로만 이해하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예수를 믿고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을 주시는 영생의 말씀을 주시는 왕으로 그를 믿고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왕이 주시는 생명으로 우리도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가 당연히 죄와 죽음을 이기신 왕이시기 때문에 그 왕을 믿는 자들에게 죄와 죽음을 이기는 영생함을, 생명을 얻게 한다라고 그렇게 이 요한복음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공식, 이러한 패턴은 어느 나라, 어느 시대에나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단지 그것이 세상에 썩어질 생명을 주는 왕이냐, 아니면 썩지 아니하는 영원한 생명을 주는 왕이냐, 그 차이만 있을 뿐이고, 그 영접, 곧 믿음에 대해서는 같은 패턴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렇게 이해하고 있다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요한복음이 말하는 믿음의 표현들 세 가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 그리하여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하는 이 공식을 명확히 알고 믿음을 바르게 행사해야 될 걸로 믿습니다. 믿음은 단순히 행위의 반대가 아닙니다. 요한복음이 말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을 재정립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